안녕하십니까, 강현수입니다. 자, 오늘은 봉차트의 설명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캔들 차트에서, 캔들 차트에 이제 우리가 그 주지표가 캔들 거래량 이동 평균선이잖아요. 그죠? 캔들 거래량 이동 평균선이 주지표인데, 그 캔들 거래량 이동 평균에 대해서 설명하다 보면은 어떻다? 여러분 봉 차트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또 이제 보조지표가 뭐 볼린저 밴드, stochastic, RSI 뭐 많잖아요. 그 보조지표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할 겁니다. 자, 봉 차트에서 오늘 허군형을 봅니다. 허군형은 어때요? 이 허군형은 그 양봉을 나온 양봉을 시현한 그 다음날 음봉이 나오면서 양봉의 시가까지 빠지는 것을 허군형이라 그럽니다. 자, 이거는 뭐예요? 많이 떨어졌다라는 개념이고요. 또 어떻다? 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캔들 하나만 보고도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내공이 생기는데, 사실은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중요하면서도 여러분은 뭘 아셔야 돼요? 이걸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해석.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관통형이라는 거는 전날 음봉을 시현했는데 오늘 어떻다? 양봉을 쭉 뻗어서 계속 올라간 겁니다. 그런데 전날 음봉의 시가를 돌파하지 못하고 딱 그까지 올라간 거예요. 이걸 우리가 흔히 관통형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그래서 허군형과 관통형은 추세의 반전의 어떤 의미도 있다. 물론 여기에다가 뭘 따라줘야 돼? 거래량이 따라줘야 돼요. 그러니까 양봉이냐 음봉이냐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어떻다? 거래를 실으면 어때요? 이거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래량을 동시에 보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된다. 거래량에 대해서도 또 원칙이 있거든요. 그럼 거래량 이야기하면 거래량이 계속 늘어날 추세라는 게 있어요. 그럼 또 추세라는 게 있는데 추세는 또 뭐예요? 거래량 추세가 있고 캔들 추세가 있고 또 뭐예요? 실적 추세가 있고 수급의 추세가 있습니다. 그렇게 다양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배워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운에 맡기지 않는 정말 실력으로 수익을 내는 그러한 내공을 키우기 위해서 하나하나 지금 베이스를 닦아 나간다. 여러분들이 이런 기초 없으면은요 절대 성공 못합니다. 절대 성공 못해요. 자, 그 다음에 모닝스타. 자, 이거는 어떻다? 샛별형. 그게 무슨 말이냐? 자, 보세요. 제가 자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이 금융시장에는 돈 많은 사람이 장땡인데, 돈 많은 사람이 장땡인데, 캔들을 하나 만든 자금보다 캔들을 두 개 만든 자금, 캔들을 두 개 만든 자금보다 지금 어떻다? Morning star, candle을 세 개 만든 자금력이 더 강하잖아요. 왜냐? 3일 동안 매매 내역이니까. 그죠? 자, 주식보다는 해외선물이 포텐셜이 강합니다. 왜냐? 해외선물 투자금이 훨씬 크니까. 그러면 캔들 두 개보다 세 개가 힘이 강한데 어떻다? 세 개를 조합해서 분석을 하는 능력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캔들 세 개보다 캔들 5개, 캔들 5개보다 캔들 20개 만드는 게 조합을 해가지고 분석하는 게 더 강하겠네. 그거는 뭐야? 이동평균선을 분석하면 되죠. 그 말도 맞는 말이죠. 그죠? 그거는 이동평균선을 또 분석합니다. 이동평균선은 이게 방향, 크로스 배열, 수방, 진각도 패턴 뭐 이렇게 하는 게, 그거는 다 나중에 차후에 디테일하게 또 설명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동평균 세 개 조합해가지고 어떻다? 음, 음, 양. 이 양봉이 첫째 음봉에 50%, 첫째 날 음봉 50% 이상 돌파하면은 모닝 스타, 샛별형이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다? 상승의 전조를 본다. 그 다음에 상승으로 전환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자, 이것조차도 전체적인 파동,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이것을 대비하지, 요거 하나만 봐서 돼, 안 돼? 요거 하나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전체적인 시각을 여러분들 설명하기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 기초부터 하나하나 닦아나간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모닝 스타가 있으면 이브닝 스타가 있겠네. 무슨 말이냐? 상승 전환에 샛별형이 있으면 이거는 뭐야? 석별형. 샛별은 별이 뜬다는 얘기죠. 석별은 뭐야? 별이 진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아, 이거는 하락의 전조를 나타내는, 당연하지. 그죠? 그래서 이브닝 스타, 아, 지는 별, 석별형. 아, 이러한 캔들의 특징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요, 요걸 또 우리가 이제 어디서 봐야 된다? 실전에서 봐야 되잖아요. 실전에서. 자, 한번 볼게요. 자, 실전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어디에서 이제 이러한 캔들을 찾을 수 있느냐? 간단하죠. 뭐 캔들을 세 개를 합쳐가지고, 세 개를 합쳐가지고 석별형이 나오면은, 이브닝 스타가 나오면은 하락한다. 여기 있죠. 캔들 하나, 두 개, 세 개를 합치가 어떻다? 이 중심 가격을 벗어나니까 어떻다? 이렇게 폭락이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석별형을 방금 봤고요. 샛별형은 여기서 나왔죠. 자, 보세요. 여기서 캔들 하나와 두 개와 세 개를 합쳐서 이 중심가격, 첫째 날에 중심가격을 돌파하니까 어떻다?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럼 요거는 어떻다? 샛별형. 요거는 어떻다? 석별형. 이렇게 이제 보죠. 또 그 다음에 여기서 뭐가 나와서 말 그대로 관통형이 나왔죠. 관통이 나오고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죠? 관통이 나오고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허군형은 또 어디서 나왔어요? 여기서 나왔죠. 허군형 모양이 100% 같지는 않지만은 거의 비슷한 유사형, 그죠? 이걸 이제 어떻다 여러분들이 응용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드리죠. 바둑에서 정석을 외우고 나중에 고수가 되면 정석을 잊어버리라 라는 말 하듯이 투자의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말씀드린 이 정석을 아시고 나중에는 고수가 되면 정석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왜냐? 정석을 몰라도 돼요. 자연스럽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걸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정석편까지 지금 이제 한번 짚어드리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수는 탁 보면 아는 거예요. 하수는 무엇을 분석해야 될지도 모르고 하수는 무엇을 봐야 될지도 모르잖아요. 고수는 그게 아니잖아요. 예, 그만큼 내공이 차이가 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런 걸 조합해서 보고 어떻다? 고점이 낮아지는 자리까지 같이 맥점을 보고 그 다음 이동평균선을 같이 보면 어떻다? 완벽한 분석이 된다. 그런데 어떻다? 여러분들 그런 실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하나 차근차근 배워나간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그럼 오일에서도 보세요. 자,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떻다? 이제 샛별형, 허군형, 뭐 morning star, evening star 이야기했는데, 자, 보세요. 캔들을 세 개를 조합을 해서 보면은, 자, 여기서 캔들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횡보한 캔들 13개를 하나를 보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를 보고, 자, 이 첫째 날에 중심선을 깨고 내려오니까 이렇게 폭락이 들어왔죠. 그죠? 자, 요런 거는 이제 응용편입니다, 여러분. 응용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응용편을 공부를 하고 나면은 나중에는 이 원칙을 잊어버려도 돼요. 그럼 어떻다? 잊어버려도 된단 말은 무슨 말이다? 아, 내가 고수가 되어 가는구나. 그걸 잊어버리고 활용할 수 있을 정도면 고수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가는 것이죠. 자, 이 차트도 보면은 어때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해외선물에서 이러한 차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면은 조금 크게 볼게요. 자, 여기서 보세요. 캔들 3개를 조합을 해서 그대로 이제 그런 모양이 나왔죠. 캔들 3개를 조합을 해서 어때요? 이 하나, 둘, 셋. 이 시가의 중심선을 깨고 내려오니까 어떻다? 이렇게 시중에 쭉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죠? 그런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캔들 하나, 둘, 세 개를 조합해서 이 시가를 돌파하는 모양이 나오니까 어떻다? 이렇게 조금 반등 들어주는 모양 반등이 들어왔고요. 이렇게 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도 어때요? 캔들 3개, 하나, 둘, 세 개 조합해서 이 시가를 돌파하니까 어떻다? 모닝 스타, 상승 장악형, 모닝 스타, 샛별형이 나오고 여기 샛별형이 분명히 나왔죠. 샛별형이 나오고 난 다음에 어떻다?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100% 같은 경우도 분명히 있고요. 약간 다른 모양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어떻다? 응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렇게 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봉차트의 허군형, 그 다음에 샛별형, 뭐 석별형, 그 다음에 그런 걸 활용해서 실전에서 어떻게 매매하느냐, 그런 부분을 오늘 우리 공부를 해봤습니다. 허군형, 관통형, 샛별형, 석별형 꼭 반드시 아셔야 되고요. 또 기타 여건들을 조합해서 보면 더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강현수의 파워 투자, 자, 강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